할렐루야. 예수와 함께 나상진 목사입니다. 저는 이번에 김금영 목사님이랑 사모님 통해서 치유학교 치유 집회를 삼 개월 동안이나 했거든요. 대전 예수마음교회에서 매주 목요일마다 했어요. 평상시도 제가 기도하면 치유 역사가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 또 어떤 것은 믿어졌다 안 믿어졌다. 이 제가 성경에는 다 써 있는데 왜 이렇게 그냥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 그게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치유학교를 통해서 저는 믿음이 스스로 좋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믿음이 하나님 사이즈가 아니고 제 그릇만큼만 믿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이제 다리 한 짝을 못 쓰는 그 생후 칠 개월 소아마비 환자인데 뭐 완전히 좋아지진 않았지만 이, 이것을 뭐 고쳐보시려고 막 굉장히 기도하고 애쓰는 모습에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은 저는 여태까지 장애는 그냥 수용하고 사는 거고 병은 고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목사님과 사모님을 통해 기도받고 다리가 요게 튼튼해졌어요. 상당히 힘이 생겼고 지금 평상시 걷던 것보다 두 배 이상 이렇게 걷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는 믿기는 계속 좋아질 걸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이제 잘 알게 됐고, 이제 예수님 삼 대 사역이 전하고 가르치고 고치고인데, 그동안에 우리가 전하고 가르치고는 뭐 열정적으로 잘 했는데 고치고에서 항상 걸렸거든요. 어떤 병은 낫기도 하고 안 낫기도 하고, 그래서 어떨 때는 기도를 강하게 했다가 못했다가, 근데 이번 기회에 어떤 환경이든 기도하게 됐고, 또 너무나 감사한 건 제가 이제 목회 이십칠 년 됐거든요. 그런데 그동안에 제 아내에 대한 목마름이, 아내가 이제 그 기도를 한 삼십 분 하면 그냥 사모가 최고 먼저 실종됐어요. <laughs> 그래서 항상 그게 아쉬웠는데 이번에 기도에 이제 은혜를 받아가지고 아주 그냥 세 시간 이상 열심히 기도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제 아내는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기도해서 만난 아내라 굉장히 예쁘고 착하고 똑똑하거든요. 그런데 요즘 그 은혜를 받더니 더 충만해졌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분명히 잘못을 하면 옛날에는 뭐 어느 정도 참기도 하고 왜 당신 그랬냐고 따지기도 하고 이랬는데, 얼마 전에 은혜를 받은 아내가 오더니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여보, 어, 내가 더 많이 기도해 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당신 짜증나는 건 내 탓이라고. 내가 더 많이 기도해 주지 못해서 그렇다고. 그러면서 나를 꼭 끌어안아 주는데 속으로 제가 <laughs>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그런데 저한테만 그런 것이 아니고 성도들한테도 너무나 사랑스럽게 하고 애, 아이들한테도 너무나 사랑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치유학교가 육신만 고치는 것이 아니고 전인격적으로 저의 목회가 이번에 그 목, 은퇴할 때까지 약 십팔 년 정도 남았는데 지금까지보다 지금부터는 엄청날 것 같은 이런 확신이 옵니다. 이번에 김금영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 두 분한테 너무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가장 먼저 높이 올려드리고요. 좀 제 소원은 내년도에 한번 또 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